토레스브로.
완성도로 따졌을 때 우리 소장님이 생각하시는 토레스 완성도 한 몇 위 정도라고 보세요?
음.
개인적으로.
쌍용차 통틀어서
네. 여러분의 영원한 브로가 되고 싶은 토레스브로 인사드립니다. 토레스브로. 네, 브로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저는 오늘 이른 아침 한 여덟 시 오십팔 분인데 어디에 나와 있냐면 쌍용자동차 안산서비스 프라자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왜 왔냐면 그 토레스뿐만 아니라 차량의 하체라고 할 수 있는 쇽업쇼바를 설치하러 왔습니다. 이 안산프라자에서 어, 토레스 전용의 쇽업쇼바를 판매를 하고 설치까지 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방문을 했고, 쇽업쇼바를 설치하는 과정, 그러면서 관련된 질문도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보면서 이제 설치하고 나서 설치하기 전과 후를 한번 제가 비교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완충작용이 있다 보니까 어느 점이 좋은지, 방지턱에서 어느 정도의 그 충격을 흡수하는지도 제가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소장님 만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혹시 그 토레스 전용 쇽업쇼바를 개발하신 이유는 따로 있으세요? 만든 이유?
없어요. 이게 시중에 나와 있는 게 없고, 렉스턴 스포츠나 뭐 지포 렉스턴이나 올뉴 렉스턴이나 이런 것들은 전용 쇼바들이라고 나오는 게 있는데 토레스는 없어요.
아, 아,
그리고 업체들에서도 쇽업쇼바 제작 업체에서도 크게 관심을 갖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근데 많이 팔렸다는 걸 이제 저희가 확인을 하고 나서 어, 아, 요거는 한번 개발해 볼 만하다.
아, 네. 음,
어.
아, 그러면 그 쇽업쇼바의 필요성이 따로 있나요, 소장님?
일단 순정 쇼바를 어느 정도 타보셔서 알겠지만 나쁘지 않아요.
네.
굉장히 잘 세팅돼서 나오고 나쁘지 않지만 이제 과속 방지턱이나 노면이 안 좋은데 톨게이트 입구 이런 데 들어가실 때는 막 덜덜덜덜덜 튀거나 턱을 넘었을 때 꽝꽝 때린다거나, 그리고 핸들을 조향할 때 차가 너무 급선회를 하면은 차가 이렇게 순간적으로 휙 꺾인다거나 이렇게, 예, 핸들이 차가 휘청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은 아쉬워요.
음, 네. 네. 어, 맞아요. 약간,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개선해 보고 보완해 보자 라는 취지에서 어, 제작을 한 거고,
아, 아. 그러면 만약에 이제 설치하고 나서 사후 관리 같은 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에이에스는 저희가 일 년 동안은 무상, 터지거나 뭐 사고가 나셔도 어, 무조건 무상으로 교환을 해드리고, 일 년 동안 저희가 무상 에이에스를 해드리고, 네, 그렇게 진행하고 있어요.
네. 확실히 소장님 진짜 설치하면 이전의 승차감보다 더 좋아진다 자신 있습니까?
그리고 네, 네, 자신 있어요.
어... <laughs> 알겠습니다, 소장님.
네.
어.
토레스브로
그럼 지금까지 토레스 이제 입고된 차량 중에 가장 좀 심각한 결함 받으신 거 뭐 있으세요?
네.
구독자분들이 이런 걸 되게 기다리실 거예요.
일단 뭐 아시겠지만 빗물 누수나 뭐 뒤, 뒤에 백유리 이제 빗물 누수, 그리고 뭐 도어 몰딩 사이에 그 누수되는 것들, 초도에 나온 그런 문제들, 그런 거 말고 어, 하나 알으셔야 게 뒷문, 그러니까 운전석 뒷문이나 조수석 뒷문을 열었다 이제 잘 안 여는 도어잖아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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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었다 닫았다 하면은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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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는 차가 있어요. 거기 도어 캐치가 풀려 조립 불량이 된 경우들도 있어.
아. 네.
그런 건 저희가 이제 본사에다가 어필을 해서 조립 라인에서 공장에서 찾을 수 있고요.
네.
좀 해줘라.
아.
예.
그럼 말씀하신 부위가 지금 어디인 거예요?
이제 여시게 되면 이 부분이에요.
네. 아, 여기에서 이제 소리가 난다는.
예, 여기가 이제 이 부분과 이 부분과 이제 이 부분이 풀려서, 예, 나는 이제 소리들이 좀 많아요.
네. 아. 네. 아, 딸깍딸깍.
예.
아.
그리고 ambient, 여기가 뒷자리는 없네요.
네.
앞자리 보시면
깡통이어서 그렇습니다.
ambient 요 자리에 안에 커넥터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반만 걸쳐져 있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과속 방지턱을 넘으면 안 들어오고 어떨 땐 들어오고, 근데 이거를 몰라, 처음에는 몰라서 부품을 시켜서 조요트림을 탈거를 해보니까 커넥터가 반밖에 안 껴져 있더라고요.
아. 네. 네.
제가 몇 대 있었어요.
아.
이제 초도 제품이기 때문에 조립 불량이 좀 날 수도 있다고 저는 판단이 돼요.
네. 아. 그럼 이렇게 뭔가 차량 자체에서 생기는 이런 결함이나 불량이 있으면 무상으로 이렇게 교체가 다 되나요?
네. 네, 가능합니다. 네.
아. 지금 이 작업이 네.
일단 쇼바의 마운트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여기 카울 커버를 제거를 하면요, 요 안에 이제 쇼바 위에 상단부 좌우에 하나씩 있는 상단부 너트가 있어요.
네. 아. 네네.
그거를 풀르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아. 그러시면 지금 많은 정말 차량을 보셨을 텐데 완성도로 따졌을 때 우리 소장님이 생각하시는 토레스 완성도 한 몇 위 정도라고 보세요?
예. 예.
개인적으로.
쌍용차 통틀어서 두 번째가 아닐까 싶어요.
네. 첫 번째는 그러면
첫 번째는 올뉴 렉스턴이고 두 번째는 이 차가 아닐까 싶어요.
아.
렉스턴 스포츠는 좀 이거는 회사 본사 직원들이 들으면 안 좋아할 수도 있는데
오. <laughs> 이런 게 좋아요, 저는.
엠블럼 뒤집어서 뭐 익스페디션 엠블럼 뒤집혀서 붙여서 보는 차도 있고요. 그렇게 출고된 차도 있고 모르고 출고를 해요.
아, 네.
그리고 소소하게 이제 범퍼를 고정하는 플라스틱 키나 이런 것들, 그러니까 소비자들은 모를 수 있는데 저희는 정비를 하는 입장에서는 이제 신차 검수를 해주다 보면 나와요.
네. 아. 아, 네.
그게 보여요. 어? 안 껴졌네?
아.
조립을 안 했네? 끼다 말았네?
아.
요런 부분들.
어. 그러면 이제 저희 그 토레스 구독자분들이 출고를 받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아직 출고 대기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이 계셔서 신차 정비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정비라는 개념이 이제 점, 처음에 점검이라는 게 가장 맞겠죠.
네. 네네네네.
네. 처음에 초도에 인수를 잘 하시게 되면은 신차 검수 업체에서 검수를 하시는 것도 좋은데, 뭐 인근의 서비스 센터나 이런 내가 앞으로 계속 방문을 할 곳이 있다라고 그러면은 그쪽에 가셔서 아, 신차가 나왔는데 뭐 내 그 이렇게 매뉴얼 상으로 나와 있는 소프트웨어 상이나 이런 거를 점검을 한번 해달라.
네. 네. 아. 네.
요것도 하나의 어 지금 현재는 서비스 센터들이 토레스를 못 본 데가 되게 많아요.
음.
왜? 입고를 안 해요.
아.
그만큼 완성도가 높아졌다라는 거긴 한데 입고를 안 하세요.
아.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한두 번 입고하고 내가 손님으로서 얼굴을 알리다 보면은 서비스 센터 측에서도 아, 저 손님은 우리한테만 오는 고객이구나, 더 잘해줘야겠다.
네. 네.
그러니까 문제가 생겼을 때도 바로바로 또 대응이 할 수 있죠.
아.
그런 장점이 있어요.
아. 어. 네, 저희 지금 설치하는 쇽업쇼바는 일반, 일반 순정형 에이치비 투 타이어도 뭐 상관은 없는 거죠?
네, 아무 상관없고요.
설치하는 건. 아.
차고가 조절이 돼요.
네.
지금 요 높이보다 일 인치 정도 상승이 돼요. 그리고 프론트 쇼바 같은 경우에는 일체형 쇼바기 때문에 어, 차고 높이가 조절이 돼요.
아. 좋다. 네. 아.
뒤에는 스프링을 교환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스프링도 일 인치, 이 인치가 준비되어 있는데 저희는 일 인치 세팅을 좀 더 권해드리고, 하체 부품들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다 잡아당겨지기 때문에 무리가 많이 가요.
네. 아. 아.
그래서 저희는 일 인치만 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는데 좀 약간 하드하게 하시는 분들은 이 인치도 어, 가능하고요.
이 인치까지. 아. 아.
제가, 저희가 이렇게 제작을 시작을 한 이유는 있어요. 이게 뭐 말씀을 잠깐 드리면, 이게 프론트는 일체형 방식을 적용을 시켰어요.
네. 어.
일체형 방식을 적용시킨 이유는 모노코크 바디의 단점이 좀 차가 뒤틀려요. 그래서 휘청휘청대는, 코너를 돌 때 휘청휘청대고 운전자가 핸들을 잡고 돌렸을 때 어, 차가 따라오질 못하고 넘어질 것 같고, 요런 부분 때문에 프론트는 일체형 방식을 적용을 시켜서 저희가 하드, 좀 프론트를 단단하게 만들어주고요.
음. 어.
단단하다는 표현보다는 좀 꽉 잡아준다는 느낌이 맞겠죠. 그리고 뒤에는 뒷자리 승차감, 이제 뒤에 뭐 가족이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나 턱을 넘었을 때 꽝꽝 때리는 느낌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일체형 타입으로 해도 상관은 없지만 어, 최대한 순정하고 느낌을 비슷하게 살리면서 뒤에 타신 분들은 좀 부드럽게 탈 필요도 있어요.
네. 아.
음.
아. 그러면은 이거 좀 웃긴 질문일 수도 있는데 제가 항상 방지턱 지날 때마다 괄약근에 힘 빡 주고 지나가거든요, 소장님.
네. 음. 네, 네.
설치하면 이제 안 그래도 돼요, 그러면?
네, 부드럽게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네.
<laughs> 만약에 힘 지면 말씀드릴 거예요.
아, 네. 전화 주십시오.
<laughs>
<laughs>
그러면 이거 설치하신 차주분들 후 뭐 이렇게 리뷰나 아니면 어떤 말씀들 이렇게 해주세요.
음. 전작 쇼바보다 확실히 부드러운 느낌.
음.
예.
어, 요철 통같이 들리는 소리보다 몸으로 느끼는 충격은 덜함.
음. 예.
오.
요런 식으로 저한테 왔고, 이분이 이제 저희 최초에 이제 제작을 시작했을 때 데모카로 저희한테 적용해 주신 분이에요.
네. 아.
예. 그래서 세네 가지 정도의 쇼바를 껴드리고 타보시라고 주고 껴보고 여러 가지 종류의 쇼바를 많이 껴보셨죠.
아. 네. 아.
어.
아.